응. 내 머리 탔어.
뭐?
어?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laughs>
응. 온 거야?
도착. 양양포레스트캠핑장. 야, 이거 너무 낮아, 근데. 안녕하세요. 윤쓰패밀리캠핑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강원도 양양에 있는 캠핑장에 왔어요. 짐을 수레로 옮겨야 돼요. 그래서 지금 옮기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일단 텐트부터 치겠습니다. 오!
움직여!
가자, 치자.
시간이 없어. 수레를 들려.
야, 이게 오늘따라 왜 더 무겁지? 아. 오늘은 긴 걸로 박읍시다.
Yes.
오늘 집에서 늦게 출발해가지고 캠핑장 와서 텐트 치고 세팅하니까 완전 깜깜해졌어요. 이번 캠핑장도 산속이다 보니까 해가 금방 지네요. 그래가지고 지금 배가 엄청 고픕니다. 빨리 저녁을 해 먹을 거예요. 그럼 저희의 캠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녁 먹을게요.
오늘의 저녁은 만두 전골입니다. 그럼 준비 시작! 파는 어떻게? 반띵! 이건 만두 전골이 아니고 알배추 전골이 아닐까요?
네, 알베.
못하겠어.
아니, 됐어.
포기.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laughs> 이쁘다, 야.
내 머리 탔어! 머리 탔어, 여보! 이거 하나 터쳐서 육수 만들자.
좋은 생각이야.
애초에 하나를 터칠걸. 오! 오, 맛있어.
맛있어?
기가 막히다. 와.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손도 시렵고 발도 시려워요. 뜨거운 국물 먹으면서 소주 한 잔 땡겨야겠습니다. 먹자!
오, 만두.
아, 맛있다, 야.
어우. 와, 고추 넣으니까 이렇게 맛있어진다고? 이게 알배추가 진짜 맛있네. 어?
아, 이거 우리가 한 음식 맞아? 아, 너무 맛있다, 나.
여기다가 겉절이를 같이 해서.
있냐?
먹어! 겉절이랑 너무 잘 어울려. 너무 맛있어.
김치지. 전골에는 김치요. 너무 맛있지? 아, 이게 확실히 국물이다 보니까 소주에도 너무 잘 어울린다. 자기야, 메뉴 선택 진짜 잘했다. 사실 이렇게 추울 줄 몰랐거든? 아, 근데 추울 때 이렇게 국물에다가 밥 먹으니까 너무 좋다. 솔직히 엄청 고민을 했습니다. 안에다 세팅을 해야 할까, 밖에다 세팅을 해야 할까. 여기 경치가 좀 좋아서 밖에서 먹자 분위기 있게 했는데 진짜 추워요.
너무 춥다. 아우, 근데 전골 먹는 분위기는 진짜 난다. <laughs> 어떡하지? 겉절이?
너무 맛있지?
어.
저희 어머니가 김치에 진심입니다. 때 되면 김치를 하셔가지고 저희 기지 김치는 어머니가 다 해주십니다.
어머님이 음식 솜씨가 너무 좋으셔가지고 하나의 혜택?
뭐야? 아부 떠는 거야? <laughs>
와, 이거 안에서 따뜻하게 먹으면 진짜 좋았겠다. <laughs>
그러면 또 이 맛이 아닐 수도 있어.
아, 그런가?
야, 근데 이게 확실히 강원도인가 봐.
아유,
여기 완전 겨울이야 지금.
너무 추워. <laughs>
여기 진짜로 지금 체감온도 영하예요, 영하. 와,
담요를 챙겨왔어야 되는데 생각을 못했네.
진짜 추워요.
어디 가세요?
저 저기 옆집에 이거 주러 가요.
마스크 써야 될 것 같은데.
팔찌랑 이거 젤리요.
잘하고 와.
잘하고 올게.
어? 조리들, 뭐야 이거?
여기에서.
뭐야?
소리 소리 마 소리 더 무서운 호박 그런 게 아니라 이거.
우와!
빼!
호박 완성!
안 나와도 돼.
헉! 터졌어.
터졌어.
너무 빵빵하게 불면 터져, 나. 일단 어느 정도 차면은 빼.
아, 터졌어. 어, 초콜릿이야?
알바.
뭐?
어?
<laughs> 오늘은 저녁 먹고 이렇게 가볍게 할로윈 기분 좀 내고 일찍 자려고 합니다. 그러면 저희 가족 이제 그만 자겠습니다. 하나 인사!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자세요.
안녕히 자세요, 뭐야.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바이.
안녕. 잘 자, 친구들.
바이바이.
오늘의 아침은 바나나 토스트. 시작. 빵의 꼬다리를 잘라줘야 해. 빵을 거기다 입혀서 구울 거야.
묻힐 거야.
됐어. 맛있겠다. 끝!
먹어볼까요?
맛있어.
맛있어? 야, 치즈랑 먹으니까 맛있네.
맛있지?
좀 달았거든? 샐러드랑 먹으니까 딱이네.
어떻게 오늘의 조합이 마음에 드시나요?
아주 좋아요. 그러나 다음부턴 간단한 거 먹기로. <laughs>
누가 보면 샐러드 엄청 좋아하시는 줄 알겠어요.
<laughs> 샐러드 생전 안 먹는데 진짜.
어?
이거 먹고 밖에 나가서 커피나 내려 먹읍시다. 그거 해 먹자 다음에.
브런치는 무슨.
몽실몽실한 거.
아, 수플레?
수플레는 오븐이 있어야 되나?
오븐은 필요 없는데 머랭을 쳐야지.
안 돼.
오, 커피 냄새.
아니.
용.
위에 거 밀었어 너. 반찬.
오, 너 엄마 거까지 다 왔단 말이야? 이르면 기차,
기차는 빨라.
빠르면 비행기.
비행기는 높아.
응.
산이. 어! <laughs> 실수야, 실수, 엄마. 미안해.
다시 해, 다시. 오! <laughs> 걱정하지 마, 여보. 들어가. 탁. 노른자 통 주세요.
나 혼자 통 여기 있어요.
뿅.
섞어줍니다.
네. 왜 지단이 안 될까?
나 이거 치과 갖고 올게요.
역시 산이다. 먹읍시다.
자기 너무 이쁘지 않아?
네?
색감?
잘했지?
너무 잘했다.
비벼, 비벼. 비벼요.
잠깐만, 이 벌, 말벌이야.
어이, 뭘.
야, 저리로 가. <laughs> 왜 이렇게 맛있지 음식이?
우리가 얘기했나 봐.
엄마 아빠의 사랑이 들어간 맛이야. 엄마 봐봐.
너무 맛있어 진짜. 와.
우동처럼 안 되는데?
네, 우동 한 가닥처럼 안 된다 야.
<laughs>
내가 어렸을 적에 결혼식장을 가면 이런 국수를 주곤 했었어.
결혼식장에서 국수 먹던 시절 사람이란 말이야?
못 먹어봤어? 저희가 원래 캠핑장 소개를 이렇게 구체적으로 잘 안 하는데 이번 캠핑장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렇게 사이트는 A구역하고 이렇게 B구역으로 나눠집니다. B구역은 이번에 새로 만드신 것 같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바로 뒤에 화장실, 샤워실, 개수대가 있는데 너무 깨끗합니다. 새로 지어가지고. A 사이트는 데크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큰 텐트들은 들어가지 않을 것 같고요. 저희가 지금 머물고 있는 B 사이트입니다. 저희가 지금 B4에 머물고 있어요. 저희 텐트가 거실형 텐트로 상당히 큰데도 다 들어가고 옆에 상당히 공간이 많이 남아요. 그래서 사이트가 엄청 큽니다. 여기에 명당은 B1입니다. 바로 옆에 주차가 가능한 사이트예요. 그 옆에 사이트들은 짐을 수레로 옮겨야 합니다. 그래서 좀 불편한 점이 있는데 이 B1 사이트가 바로 옆에 차를 둘 수 있어서 가장 좋은 사이트가 될 것 같아요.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가지고 상당히 경치도 좋고 분위기도 상당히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단점을 찾기 힘든 캠핑장이에요. 이 사이트 앞에 바로 계곡이 이렇게 흐르고 있어서 겨울보다는 여름이 더 좋을 것 같은 캠핑장입니다. 밤에 잘 때 계곡 소리가 엄청 잘 들려요. 계곡 소리가 진짜 크게 들리는데도 정말 잘 잤어요. 좀 잠을 오게 만드는 소리 같아요. 같이 가!
오늘 저녁은 대창이랑 곱창 부어가지고 가운데 기름 나오면 부채 콱 넣어가지고 양파 샥 해가지고, 아 맛있겠다.
시작하겠습니다.
어우, 어우, 곱창 냄새. 어우.
맛있어?
맛있어. 고추를 싹 떠서, 응? 곱창을 하나 이렇게 말아가지고 소스에다가 싹 찍어서 청양고추를 하나 올려서, 진짜 맛있어. 너무 맛있어. 매워.
엄마는 대창파. 너무 맛있어. 모자라. 모자라. 배가 안 찰 것 같아.
먹어볼까?
아쉬워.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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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텐트 칭을 주셔서.
와, 와, 진짜 시원해.
엄청 시원하지?
Where are you, where are you, where are you? Here, here, how do you do? 뭐야, 엄마 두 개 뽑아가지고 없어.
알았어. 그러니까 내 거. 아침을 시작해볼까?
아침이야 그거?
오, 그만.
군고구마.
오늘 아침 메뉴는 어제 불멍할 때 구워놓은 고구마입니다. 간단하게 이거 먹고 이따 텐트 접고 집에 가면서 점심을 맛있는 거 먹을 생각입니다. 접는 날 아침은 간단한 게 최고예요. 그쵸?
네.
어젯밤에 바람도 많이 불고 비까지 왔어요. 그래서 엄마가 잠을 많이 설쳤답니다. 아빠는 근데 신경도 안 쓰고 <laughs> 엄청 잘 잤어요. 아무튼 빨리 고구마 먹고 텐트 접겠습니다.
야, 너 왜 이렇게 잘 끌어?
엄마 이거 하은이 건가 봐.
하은이 키에 딱 맞네.
엄마 이거 하은이 건가 봐.
그러니까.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엄마 하은이 어딘지 알아서 있어.
이제 텐트 접고 집에 갈 거예요. 저희가 이번에 방문한 캠핑장은 양양포레스트 캠핑장입니다. 감히 저의 인생 캠핑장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만큼 너무 좋았습니다. 이번 캠핑장도 산에 있어서 너무 조용했고 사장님이 정말 친절했습니다. 사장님한테 죄송하지만 저희만 알고 싶은 캠핑장이네요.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재방문 의사가 100%, 1000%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재미있게 맛있는 음식 해먹고 잘 쉬다 갑니다. 그럼 저희의 이번 캠핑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